공이 좀 떨어져 있지만 여기다가 잠깐, 냉장고는 여기 중첩돼 있는 거 없을까? 있네. 괜히 만들었다. 가부팅이 guns. 네, 이건 정말 guns. Weapon. 다 됐나? 근데 이게 왜 회색인지 모르겠네. 뭐라? 색깔이 왜 이렇지? 나 왜 파란색이야? 음? 이상한데. 가만. 그렇다는 얘기는 각 별마다 저 포탈이 있다는 얘기인가? 아쿠아에서는 본 적 없는데. 내가 아쿠아는 속속들이 다 알고 있는데. 그게 저게 버전 up이 되기 전에 아쿠아라서 그런가? 다시 아쿠아로 돌아가자. 포탈도 깨먹었고 됐으니까 아쿠아로. 이 각도도 이쁘다. 올라올 때. 어? 저 앞에 뭐 있다. 저건 뭐지? 나 turret 다 꺼놨는데. 에이, 또 trading station이다. 근데 그 뒤에 또 뭐가. 저거는 전투함인가? 캐리어. 캐리어래. 야, 설마 저 비행기는 내 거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전투 준비나 해보자. <laughs> 아이, 아쿠아로 돌아가려고 했더니 전투 준비라는 게 우리 turret 다 on 시켜주는 거잖아. 어디 갔나 turret.
여기 다 적어봐. Turret on. 야, 싸움 딱들아 이래라. 또 한번 붙어보자. 이번에는 캐리어랜다. 오, 벌써 불을 뿜네. 오, 잘해, 잘해, 잘해. 근데 잠깐, 우주에서는 우리 주포도 싸움질을, 오, 저기 뭐 비행기 나왔다. 아, space 드론. 총을 쏘는 줄 알았더니. 제기를 저거 space 드론 잡는다고 총 쏘고 있었네. 응? 이거 뒤에 한번 숨어보자. 얘네들이 trading station을 쏘는지. 꼴레리 꼴레리 메롱메롱. 또 잠깐. 아, trading station이 날 쏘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trading station 진짜 날 쏘나? 아니지. 쟤는 영원한 중립 아냐? 그래, 내가 쏘고 있는 거네. 캐리어 봐라, 미친듯이 쏘는데? 총알이 통과해! <laughs> 총알이 통과해! 그리고 총소리가 안 나니까 좀 긴박감이 좀 없다. 그렇지, 잘해. 아니, 그거 쏘는 게 아닌데. 저쪽에 turret을 쏴야지. Turret은 전혀 안 쏘는데. 계속 그것만 쏘잖아. 드론만 쏘는데? 아니야, 뭔가 쏘고 있긴 하다. 그러고 보니까 이 캐리어 나 두 번째 만남이네. 저번에 맨 처음에 한번 우주로 나가가지고 아쿠아에서 한번 잡은 적이 있는 것 같다. 근데 그거랑 모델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색깔도 좀 다르고. 구멍 뚫었다. 그쪽에 코어 있지? 코어만 깨버려라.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운전해줄게. 잘 쏜다. 아, 포 받으니까 화력이 있어 보인다. 근데 우리 주포는 왜 저렇게 바보야 계속. 빨리 깨라.
아니, 설마 이거 또 무적 상태인 건가? 그리고 우리 주포가 왜 안 쏘냐? 그래. Artillery. 아, 내가 이거 다 꺼놨구나. 이런. 미안. 넌 코어만 잡아. 다시 코어 터렛 다 잡아. 아, 주포 돌아가. 이래라 주포. 그렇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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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돌아가기만 하고 폼만 잡네. 오, 쐈다. 우와, 주포 쏘았다. 오, 반응 좋네, 주포. 또 쏴, 또 쏴. 또 쐈다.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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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코어를 노리는 거야. 코어를 노리는 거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끝난 거 아니야? 다시, 다시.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그렇지. 뭔가 계속 깨지는데. 코어 깨질 때 안 됐어. 이것도 뭔가 이상한데. 쏴! 와, 저 안쪽에 굴빈한데. 엄청 깨놨는데. 이번엔, 아, 세다. 막강하다. 아직도 약간 자리를 좀 맞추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후진. 나왔다. 드디어 코어 나왔다. 한 발만 더 쏘면 끝이다.
끝! 잘했다. 자자, 이제 그만 쏴, 그만 쏴, 시끄러. 그만 쏴. 오, 잡음. 와씨, 우리 배 이거 보통 배가 아닌데. 끝내주는구나, 아주. 화력이. 우주에서는 막강하다, 야. 배 또 잘 되자, 이거. 오케이. 주포. 네가 드디어 제대로 일을 했구나. 아! 그러고 보니까 <laughs> 우리도 만만찮게 깨졌네. 어이, 야. 앞쪽으로만 집중으로 맞아가지고 엉망이 돼 있구나, 여기. 그래도 어디 깨진 건 없지? 그래. 금은 가도 돼. 깨진 것만 없으면 돼. 근데 정말 좀 전에 뭐 떼가지고 왔는데. 입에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한 가닥 희망을 걸고 코어 가지고 가보자. 코어 가지고 조종석은 있을 텐데 혹시 모르니까 조종석도 하나 가지고 가보자. 아, 제발 내 것 했으면 좋겠다. 박스에 콕핏. 내 것 해라, 내 것 해라, 내 것 해라. 아, 잠깐. 비행기 에너지 좀 아끼자. 전기 절약 좀 하고. 아, 코어 깨느라고 여기를 조종실을 아예 박살을 내놨네. 콕핏 가져오길 잘했다, 야. 콕핏 있는 자리가 아주 박살이 나 있다. 코어를 여기다 끼우고 내 것 해라. 불 들어왔고 아무데나 콕핏을 놓고 앉아봐. 아이, 제기랄. This operator cannot be controlled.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 얼마 안 있으면 사라진다는 얘기니까 빨리빨리 떼자. 이거 좀 있으면 다 사라져.
아이씨, 춥다. 안 됐는데. 뭐부터 떼지? Thruster는 워낙 남아도는데. 와, 그러고 보니까 repair bay를 이렇게 사이드에 달아놨구나. 우주에서는 상하 좌우가 없으니까 저렇게 해도 되지. 또 하나 배웠는데? Thruster는 모질라게 많이 떼놨는데 저 필요 없지 싶을 정도로 떼놨는데 계속 떼네. 뭐야? 방사능이랑 옥시즌 필요 없어. 너 해. 오, 좋은 거 하나 얻었다. 그렇지, warp drive. 비행기를 다시 또 만들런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거 armored잖아. 비싼 거. 이렇게 만들까? Warp drive 쪽을. 여기가 어디야? 근데 이 정도 시간이면 비행기 사라질 때 안 된다? 지상 비행기는 이 정도 되면 사라지는데, 이 정도 시간이면. 제가 예전에 이 항공모함을 맨 처음으로 한번 뺐었을 때 그때도 항공모함이 사라지진 않았었거든. 시간이 지나도. 우주의 비행기들은 안 사라지나? 이거 뭐야? 실리콘 아이언. 실리콘 아이언. 나 실리콘 썩어 넘쳐 아주. 필요 없고. 안 사라지나 정말? 오, 소파. 선장실이다. 방사능이고 텔레비에. 와, 선장실은 비싼 유리로 해놨네. Armored.
대충 다 뺐는데, 이거 지금 내 캐리어가 돼 있어가지고 여기 내버려 놓고 가면 그냥 여기서 천년 만년 있는 건가? 안 사라진다면 그렇게 되는 거잖아. 지상에 있는 비행기는 사라지는데 얘는 사라질 생각을 안 하네. 아우, 따뜻해. 이거 안 들어간다. 자리가 없다. 진짜 이전엔 진짜 자리가 없다. 이제는 진짜 자리가 없다. 정말이다. 여기가 뭔가 분류를 해내서도 다른 쪽에다 갖다 엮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문 이런 거는 블록으로 갖다 넣어버릴까? 문, 계단. 그래야 이해가 좀 쉽겠지. 문, 박스 말고 문, 계단 이런 거는 블럭. 나머지는 또 여기 이것도 블럭. 엘리베이터. 오케이, 저거는 블럭 쪽으로 갖다 넣자. 분류를. 정리 끝. 기념사진 하나 찍자. 기념사진을 내가 잡았어요. 이러는 얼어 죽기 전에 기념사진 빨리 찍고, 그리고 총 같은 거 하나 들자. 이렇게 꼭 자세가 꼭 반대라서 헷갈린다. 뒤돌아지니까. 상태로 기념사진, 그 다음에 이렇게 기념사진. 얼어 죽기 전에 얼른 얼른 구도 잡고 들어가자. 엄마. 오, 멋있다.
됐다, 끝. 아쿠아로 가자. 고향별로 돌아갑시다. 깨진 거는 아쿠아 가서 고치는 걸로 하고. 아쿠아 어딨네? 어디 갔을까? 아쿠아 록타겟. 내가 이걸 꺼놨구나. HUD를 꺼놔놓으니까 안 보이네. <laughs> 출발. Warp on. 돌아왔다. 비행기를 hijacking 해가지고 그 비행기를 가져오려는 커다란 꿈을 안고 출발을 했지만 결국 떡사발 났지. 이곳저곳 다 깨지고 나도 피해가 만만찮아. 그래도 결국 두 대는 잡고 왔다. 그나마 다행. 그리운 홍고로 돌아가기 전에 아쿠아에 있는 우주에 있는 space station을 내가 그때 안 잡았었나? 안 잡았는 모양인데. 정말? 아쿠아의 패자라는 내가 아쿠아에 있는 우주정거장, 외계인 우주정거장을 안 잡았다고? 그럼 안 되지. 아니야. 일단 수리부터 하자. 배가 너무 많이 깨졌다. 수리부터 하고, 그리고 보충공사 좀 하고, 그리고 다시 올라와 보자.
통고다. 아, 여기 이쪽에 건물이 두 개 있어가지고 착륙하기에 별론데, 활주로가. 건물에 받쳐. 이거 무슨 옛날 홍콩 카이타 공원도 아니고. 이렇게, 아야. 깨진 거 아니야, 이거? 잠깐. 수리하는 베이에 정확하게 내려야지. 착륙. 와우. 좀 모험적이었다, 이번에. 잘했어. 수리. 제대로 잘 내렸나? 잘 내렸네. 비행기 꺼. 응? 얘 불이 꺼져 있다. 잠시만. 배터리 있는데. 아, 내가 비행기를 이거 파워가 안 꺼졌구나. 아, 맞아. 발 딛고 있는 거, 이거 숫자키 하키는 발을 딛고 있어야 되지, 이렇게. 바보. 오케이. 끝. 아우, 수리하니까 나까지 기분이 좋아져. 불 켜고. 호박이 다 자랐네. 근데 이건 뭐 잘못된 것 같긴 하다. 이거 색깔 회색 아닌데. 헬멧 벗고.
이거 내가 포를 추가로 더 달 수 있는데 우주에 나가면 더 막강해져야 될 것 같은데. 거의 우주에서는 무적으로 만들어야. 주포도 하나 더 달까? 제가 우주에서는 제법 잘 싸우던데 어찌된 일인지 지상 공격은 완전히 지상 공격은 이 capital vessel이 문제가 아니고 hover vessel이 지상 공격이 제왕이잖아. 그래, 탱크 하나 만들자. 탱크. 지상 공격 전용. 탱크를 어딘가에 싣고 다녀야 되는데 여기를 탱크 격납고로 하자. 좋아, 좋은 생각이야. 구상을 좀 해봐야 되겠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하자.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